악마와 계약연애.
또 뵙네요, 사장님.
윤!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온 거지. 그러니까
어디까지 가세요? 근처까지 데려다 드릴게요.
아니야. 그게 뭐 하냐 나. 없어. 갈 곳이 없어.
그럼 저희 집으로 갈까요? 회사 근처에서 자취하거든요. 가까워요, 여기서.
뭐?
자, 따라와요. 빗줄기 더 세지기 전에.
잠깐만. 뭐지? 이 늦은 시간에 날 집에 데려가겠다고?
빨리요.
다 큰 남자를? 대체 세월이 얼마나 흐른 거야? 내가 왜 여기서 샤워를 하고 있지?
사장님, 옷이 맞을지 모르겠는데.
아, 나와봐. 씨, 내가 들어갈게. 들어가요.
잠깐!
이거 입고 나오세요. 제 옷인데 대충 맞을 겁니다.
저 얼굴은 윤한나의 인연 이준원이었나?
사장님, 옷은 괜찮으세요? 마침 답례품으로 받은 쿠키가 있어요. 좀 드세요. 선배도 하나 할래?
오? 주말에 누구 결혼했나 봐?
아, 저번에 말했던 현주 언니 기억나?
아, 단발머리 그분 벌써 식 올리셨구나.
지난주 주말에 언니가 챙겨줬어.
얼마 안 됐네.
분위기 엄청 좋았어.
뭐 아무튼 한나?
응?
어쩌다 저 사람을 데려온 거야? 아는 사람이야?
예전에 잠깐 사장님 가게에서 알바했었거든. 비도 오고 당장 갈 곳도 없다고 하셔서 여기로 모셔왔어. 근데 생각해보니 집에 남자 옷이 없는 거야. 그래서 선배한테 연락을 내가.
잠깐만. 너 어쩌려고?
어쩌긴 재워드려야지.
야, 너 무슨, 넌 내가 무슨.
아, 이상한 짓 할 분은 아니셔.
아, 그걸 네가 어떻게 확신해? 아, 여태 길고양이 한 마리도 데려온 적 없는 애가 무슨 남자를 덥석 데리고 와?
저기 내가 그렇게 양심 없는 놈은 아닌데 말이지.
<laughs> 아, 지금 이게 양심의 문제입니까?
그건 그렇지.
아, 진짜 가실 곳 없으십니까?
내가 해외에서 막 귀국해서 짐도 모두 도둑 맞고 아무튼 묵을 곳이 없어서.
아, 진짜.
아,
윤한나, 이분은 일단 내가 데려갈게.
아니야. 아, 선배한테 패 끼치려던 건 아니었는데.
아, 그럼 나한테 처음부터 연락하지 말든가. 이래야 내 마음이 편해. 자, 갑시다.
어?
아, 저도 이 근처 삽니다. 잘 거면 내 집에서 자라고요. 아, 설마 진짜 여기서 잘 생각이세요?
아, 그럴 리가. <laughs>
그럼 간다. 문단속 잘하고.
응, 내일 연락 줘. 저 편히 쉬세요, 사장님.
네, 이 캐스팅으로.
<laughs> 편히 쉬세요.
네. 아,
<laughs>
<laughs>
그러게요. 네.
네.
내년 봄에 만나요.